시간이 지금 지각이야. 안 되겠다. 오늘 따끔하게 혼부터 내고 시작을 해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한껏 삐뚤어진 신유 씨.
예능 촬영했을 때 뭔가
틀렸어! 틀렸어! 그거부터 너는 안 돼. 그런 고민조차 하면 안 돼. 일단 개인기 있어야 돼.
몇몇
그냥 안 돼. 자고로 고양이 난 사나움이 있어야 돼. 가서 형들한테 보여주고 와.
Excuse me.
앉아. 너 오늘 아, 뭐 이런 걸
짜잔.
이거는
가져왔어. 아, 넣어둬, 넣어둬.
오케이. 최근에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어요.
자존감
저의 칭찬 100가지, 10가지 갈까요?
조금만 줄여보자. 10가지로 가자. 일단 넌 센스가 있어. 두 번째 갈게. 너는 일단
두 번째부터 막혔다.
무대 잘하잖아, 무대. 도훈이 요즘 고민은 자존감밖에 없는 건가?
아니요, 아직 10가지 안 끝났는데요. <laughs> 5가지 갈까요?
5가지로 가자. 잘생겼잖아.
마지막.
든든해, 되게 든든해. 도훈아, 이게 어려울 게 없어. 항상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
저 하나 더 있긴 해요. 개인기 하나만 찾아주세요.
그냥 너의 자연스러운 삶을 살아가면서 그 안에서 오는 그런 영감을 떠올려. 가봐. 여기 앉아. 형의 그 리더의 <laughs> 무지막지함, 피와 눈물도 없는 권력, 아무도 무시 못하는 킹, 그런 느낌으로 면담할 테니까 말해.
드라마 킹. 꼰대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아, 이게 나 때는 꼰대여도 함부로 말하지 못하고 함부로 눈도 못 마주치고 그런 게 있었거든, 형 때는.
오,
아, 너 때는 잘 모르겠어. 나 땐 그랬어. 나는 꼰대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는데 이게 나 때는 이게 형한테 상담받는 게 진짜 어려웠어. 이게 진짜 진짜 중요한 시간인 거야.
그렇구나.
응. 그리고 이게 재현이 좀 조용히 좀 시키고 들어가서.
네, 알겠습니다.
응. 들어가 봐.
아, 저 꼰대가 뭐야?
꼰대. 아니, 근데 이게 진짜 사실 2살 차이면 진짜 많은 거거든요. 경민이가 저한테는 진짜 말도 약간 못 걸, 영재는 저한테 약간 눈 정도는 마주칠 수 있는.
안녕하세요.
앉아. 여기 앉아.
네, 아, 저 여기 앉고 싶은데.
오늘 형은 정말 편하게 해, 편하게.
아, 이걸 형이 해결해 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믿어봐요.
야, 일단 다 말해.
이번에 금발을 했잖아.
금발.
너무 섹시해졌어, 내가.
일단 이 고민에 대해서는 형도 예상치 못하긴 했는데
금발한 지훈이한테 이름을 붙여주고 싶거든.
지훈 금발에서 지발.
지발로 하자.
지발로 가자.
이거 내 건데 그냥?
어.
갈까?
가. 앉아. 저기 앉아.
뭐 이렇게 강압적인가요?
배고파?
아, 괜찮아요.
배고프냐고.
아, 괜찮아요.
배고파 안 고파?
괜찮아요. 나 고민은 제가 자꾸 성인이 되잖아요.
아, 안쓰럽다.
좋은 어른이 될 수 있을까?
제가 또 먼저 좋은 어른이 된 입장에서 성인이 됐을 때 하고 싶은 거를 리스트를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아. 차차차차 이렇게 고민할 시간에 <laughs> 미리미리 계획을 짜두자. 그리고 좋은 어른이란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이야. 형한테서 배울 점이 뭐야?
아, 잘 모르겠는데요. 아, 있죠. 장난이고요. 형한테 배울 점이란 뭐 배려심, 차분함 이런 것들이 뭔가 좀 긴장되는 그런 순간에서의 긴장하지 않고 항상 그런 뭔가 마음과 그쵸, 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
배려심 좋지. 차분함 좋지. 항상 그 유지하잖아, 그거를. 또 마음 좋지. 딱 유지하려 하잖아, 막.
네, 안녕히 계세요.
응. 이런 거 치우는 거 약간 좋은 어른.